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2.6km 앞 까지 직진입니다.
교차로
1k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 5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 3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300m 앞
서울, 용유도, 무의도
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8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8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1km 앞 교차로에서
운서 제1여객터미널 송도 공항신도시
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500m 앞 교차로에서
운서 제1여객터미널 송도 공항신도시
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1km 앞 JC에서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공항신도시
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. 500m 앞 JC에서 직진 방향
공항신도시 인천대교고속도로
입구로 진입하세요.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. 300m 앞 JC에서 직진 방향
공항신도시 인천대교고속도로
입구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직진 방향
인천대교고속도로
입구로 진입하세요. 2km 앞
용유동, 무의, 실미, 잠진, 영종하늘도시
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1km 앞 IC에서
영종 영종동, 영종선착장, 용유동, 무의, 실미, 잠진, 영종하늘도시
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600m 앞 IC에서
영종 영종동, 영종선착장, 용유동, 무의, 실미, 잠진, 영종하늘도시.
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1km 앞 IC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영종,
600m 앞 IC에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영종, 용유동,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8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2.8km 앞까지 직진입니다. 1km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. 500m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. 잠시 후 경유지가 있습니다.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1km 앞 터널입니다. 500m 앞 진입입니다.
오성이 터널,
500m 앞 터널입니다. 600m 앞에 시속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500m 앞 방면 좌회전입니다.
을왕리 해수욕장,
300m 앞 방면 좌회전입니다.
을왕리 해수욕장,
2, 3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3시 방향 출구입니다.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3시 방향 출구입니다. 잠시 후 3시 방향 출구입니다. 2.8km 앞까지 직진입니다. 1km 앞 방면 좌회전입니다.
선녀바위,
500m 앞 방면 좌회전입니다.
선녀바위,
300m 앞 방면 좌회전입니다.
선녀바위.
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